안녕하세요. 정자동 김박사입니다. 여러분, 요 논문 보셨습니까? 재밌는 논문이었어요. 제목만 봐도요. 코로나 백신을 맞았는데 거기에 부항을 해주면 굉장히 빨리 면역이 형성된다는 얘기였습니다. 어, 요 얘기만 놓고 보면 어, 백신 맞고 나서 부항을 뜨게 되면 빨리 효과적으로 효율적으로 된다고? 이 얘기거든요. 자, 근데 이 논문을 봤더니 여러분한테 설명드릴 수 있는 내용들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뭐였냐면 코로나 백신 맞은 자리니까 침이나 부항을 안 하고 싶어요. 혹시 모르잖아요. 라고 하는 거에 대한 질문의 답. 그리고 두 번째는 코로나 백신 맞은 부위인데 부항을 하게 되면 효과가 떨어지지 않을까요 혹시? 이렇게 빨려 들어가서 이상해질 것 같은데요? 라고 하는 거에 답이 나왔길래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. 자, 코로나 시대를 맞으면서 굉장한 발전을 이룬 부위가 하나 있어요. 엠알엔에이라고 하는 메신저 알엔에이 백신, 그리고 디엔에이 백신이라고 하는 겁니다. 어려운 거 다 빼고 사실은 이제 얘들은 핵산 기반 백신이라고 해가지고 그 아이의 면역 체계를 만들어 놓아줘 가지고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주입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얘들이 설계, 제조해서 분배시켜주는 이 기술들이 이제 쫙 늘어나게 됐는데, 이걸 만들어 놓고 보니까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, 야, 이게 사람 몸에 들어간 다음에 최대한 빨리 발현시켜 가지고 쫙 늘어났으면 좋겠으니까 이 그 기술을 지금 개발하고 싶었던 거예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요게 이제 최대 관심이라는 게 결국은 핵산이라 그러는 디엔에이가 들어간 게 숙주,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사람이겠죠. 사람한테 들어간 다음에 얘들이 빨리 인코딩, 그러니까 쫙 늘어나가지고 발현이 딱 되면은 면역이 생기는 거거든요. 그 과정을 어떻게 빨리 해줄까에 대한 고민을 한 건데, 요 연구를 해서 나온 결론 중에 하나가 이피라는 거 있습니다. 이피. 그러니까 전기 자극을 주는 건데, 전기 자극을 그 해당 부위에 딱 주게 되면 수백 볼트가 이제 딱 들어가게 되면서 전기적 자극을 줘가지고 이제 boosting이 되는 걸 확인을 했어요. 근데 이게 무슨 단점이 있냐면 아프고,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저겁니다. 심박조율기를 달고 있거나 제세동기 같은 거를 사용하는 사람들한테는 쓸 수가 없다는 단점, 그리고 이 기계 자체를 익숙해지기 위해서 숙련된 기술자가 필요하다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쉽고 간편한 방법을 만들고 싶었던 거죠. 그래서 한의학에 사용하고 있는 부항이라는 걸 써보면 어떨까라고 해봤더니 오, 이게 된 겁니다. 이 연구에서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 형광 단백질이라는 거를 이제 집어넣게 돼요. 걔들이 이제 쫙 이제 늘어나게 됐을 때는 형광색이 발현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래서 이걸 실험에 딱 쓴 겁니다. 그래서 그냥 형광단백질 백신만 딱 주사만 놔주고선 그냥 지켜봤더니 네 시간째부터 발현이 되기 시작해서 이십사 시간째 피크를 찍었는데 그냥 주사를 놓은 다음에 부항을 해줘 본 겁니다. cupping을 해가지고 쫙 빨아당겨 줘봤더니 웬걸 이게 한 시간째부터 발현이 되기 시작해서 이십사 시간째 피크를 찍는데 그 속도가 내버려 둔 것보다 훨씬 빨랐다는 거죠. 어? 이것만 보면 일단 효과가 있는 거 확인이 됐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결론은 뭐라고 내게 되냐면 도대체 이거 왜 되는 거야? 궁금할 거 아닙니까? 그죠? 왜 되는 거야를 궁금해서 봤더니 어, 일단은 이유 자체는 정확하지는 않대요. 정확하지는 않은데 일단 면역세포와의 상호작용이 높아진다고 본 겁니다. 그러니까 주사를 놓은 자리에 부항을 해서 음압을 걸어주면 걔들이 거기 모여있게 되면서 세포랑 더 빨리 반응을 한다는 거죠. 여러분 진짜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엑스는 엠피 아니겠습니까? 알고 계세요?
뭔 소리야?
<laughs> 이엑스는 엠피인데 이항분포라는 겁니다. 이항분포.
이항분포 또 뭔 소리야?
<laughs> 그죠? 이항분포라 그래서 아무튼 확률이 높아진다는 얘기예요. 쉽게 얘기하면. 그러니까 아, 백신을 맞고 그 자리에 부항을 떠주면 확률이 무슨 확률이 높아질까? 백신에 있는 그 디엔에이들이 몸의 그 세포와 자주 만나게 돼서 훨씬 더 빨리 만들어내지 않겠냐라는 가설을 내어, 내고 그 결론을 가져왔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 뭐 제 <laughs> 이엑스는 엠피 그냥 하고 싶은 한 얘기고 그냥 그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답변을 드릴 게 뭐냐? 코로나 백신을 맞았어요. 선생님 그 자리에 침이나 부항 안 맞고 싶은데요. 아, 이 결과를 보니까 부항을 떴을 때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다. 여러분 안 한 사람과 한 사람 사이에 피부 조직의 손상, 뭐 색의 변화, 통증 이런 걸 보았을 때 아무 문제가 없어요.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라고 한 거고, 침도 마찬가지적으로 뭐 별 문제가 없다고 같이 유추해 볼 수 있을 거고요. 어, 요거는 제가 사실 인터넷에서 본 얘기인데 백신을 기피하는 분들 중에 백신을 지금 안 맞으면 아무것도 못한대요. 술도 못 먹고 밥도 못 먹으니까 백신을 맞고 이걸 뽑아내고 싶다는 거예요. 이게 피를 빼가지고 부항으로 쫙 빨아내면 되지 않을까라고 얘기해서 하, 저게 무슨 소린가 라고 했는데, 일단은 결론만 여기서 그냥 가볍게 말씀드리면 그냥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. 뭐 좀 우리 흔히 말하지 않습니까? 뇌내망상 이런 얘기라고 하는 건데 전혀 뭐 의미 없는 이야기고, 어, 확률적으로는 그게 될라 그러면 주사 맞은 깊이에 정확하게 최대한 빨리 피를 뽑아내면 될 수도 있겠지만 확률적으로 일단 불가능한 얘기고, 꼭 하고 싶다 그러면 주사 맞은 자리를 맞고 나오는 길에 살을 잘라버리면 가능은 하겠죠. 무슨 얘기예요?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거 기대하지 마시고 백신 맞고 <laughs> 면역 빨리 형성해서 그냥 즐겁게 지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
질문.
아, 네, 질문이요.
문제가 없는 건가요? 좋을, 오히려 좋은 건가요?
어, 이게 설명 다 했지 않습니까? 자, 기본적으로 백신 주사를 맞고 나서 일단 백신을 맞은 자리에 부항을 하면 몸에서 훨씬 빨리 반응을 하고, 백신이 아까 이제 디엔에이 주사의 특징이라 그러지 않았습니까? 얘들이 인코딩이 돼가지고 빨리 발현되는 게 문제인데 훨씬 빨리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사실은 저 정도 결론만 보고 나서도 일선 현장에서도 백신 맞은 자리에다가 부항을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정도는 유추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훨씬 빨리 면역이 형성될 수 있다라고 보면 좋겠죠. 또 있나요, 질문? 없나요? 네. 저희는 그럼 다음에 만날게요. 안녕!